아이폰 십칠을 엘지유 플러스로 번호 이동만 하시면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특별 행사가 수원 JH모바일에서 진행 중입니다. 아이폰 십칠은 디자인, 카메라, 배터리까지 모두 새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요즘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인데요. 이 제품을 할부원금 영 원, 정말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라 매장 문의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건이 까다로운 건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JH모바일에서는 불필요한 추가 조건 없이 정말 번호 이동만 하시면 무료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엘지유 플러스만의 혜택과 함께 요금 구성도 부담 없이 선택하실 수 있어요. 또한 방문하시면 친절한 상담은 물론 추가 사은품이나 혜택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이폰 십칠을 부담 없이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수원 JH모바일로 방문해보세요. 좋은 조건은 오래 유지되지 않습니다. 아이폰 십칠 무료 행사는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매장 방문 시 영상 보고 왔다고 해주시면 최대 할인 진행해드릴 테니 잊지 말고 꼭 말씀해주세요.